일본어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유선 USB 일본어, 영어 이중 언어 키보드는 여러분의 타이핑 경험을 한층 향상시켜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태블릿, 윈도우 PC, 노트북, iOS, Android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.
Artlist.io.
특히 일본어와 영어 간의 원활한 전환이 가능해 두 언어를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솔루션이 됩니다. 키보드는 편안한 타이핑을 위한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을 주지 않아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세련된 외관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며 내구성이 뛰어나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